Room tour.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약간 평소와는 좀 다른 주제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제가 지난주부터 영상에서 슬긋슬긋 살짝살짝 이렇게 비춰왔는데 약간 예전에 비해서 제 방이 엄청나게 뭔가 바뀌지 않았나요? 이 좁디 좁은 방이지만 가구도 정말 많고 뭔가 되게 많이 추가가 된 모습인데요. 근데 제 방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Room tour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방이 너무 좁아서 사실상 소개를 할 것도 없지만 해볼게요. <laughs> 일단 방문을 열고 들어가면 저의 화장대가 있습니다. 저는 방이 진짜 무지무지 좁기 때문에 따로 화장대를 두진 못하고 이렇게 삼 단 트롤리에 화장품을 담아서 이렇게 이동할 수 있게 하는데요. 이거는 한 사 년 전에 올렸던 Room tour 영상에서도 나왔던 어디 제품이더라? 제품 정보는 여기 띄워놓을게요. 그리고 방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오른편에는 제 자랑스러운 실버 버튼이 놓여 있는데요. 매일매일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이렇게 딱 보이는 곳에 뒀고요. 여기는 약간, 약간 인센스도 있고 라이터. 아니 저 담배를 태어나서 한 번도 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비흡연자의 방이라고 말하면 안 믿길 정도로 진짜 라이터가 많은데 제가 라이터도 심지어 잘 못 켜요. 이런 라이터 못 켜거든요. 그래서 다 이렇게 터보 라이터로만 이렇게 있고 인센스 피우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제가 벙커 침대를 써서 이 층에서는 핸드폰 충전을 못해요. 그래서 냅다 아무거나 이렇게 올려놓고 위로 올려가지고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상자를 뒀어요. 그리고 요 밑에 요 캐비닛은 잠옷이랑 뭐 속옷, 양말 이런 것들 약간 좀 비밀스러운 것들이 모여있는 서랍장이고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나왔던 건데 제 방은 거의 철제 가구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화이트 계열을 좋아해가지고 어머 어머 여기 잠옷 삐져나왔어. 아 그리고 화장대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번에 좀 버릴 거랑 이런 거 싹 갈았거든요. 여기는 립 제품, 여기는 베이스 제품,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섀도우, 아이라이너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세 번째는 이제 브러쉬랑 여기는 약간 여드름 케어 제품들, 그리고 여기는 패드 모여있어요. 그리고 방문을 닫고 나면 여기에 또 화장대가 있는데 이거가 다 제가 쓰는 스킨케어들이거든요. 첫 번째는 약간 자주 쓰는 것들 모음집, 뭐 두 번째는 뭐 앰플, 세 번째는 뭐 크림 뭐 이런 식으로 쭉 있는데 그리고 바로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오늘의 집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이제 간혹 가다가 제 잠옷 정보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이거가 아마 주니주 라는 브랜드의 제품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약간 maximalist라서 빈 공간을 잘 못 봐요. 그래서 이렇게 방 벽에 막 마구마구 뭔가를 붙여놓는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여기에도 이렇게 <laughs> Fabric 포스터가 붙어있고요. 이 fabric 포스터들은 Ovtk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장소. 제가 이제 이 층 침대로 바꾸게 된 가장 큰 계기가 약간 방이 너무 좁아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대학교 삼 학년이 되었고 전공은 패션이고 내년엔 사 학년이고 졸업작품을 해야 되는데 학교에서만 계속 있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방을 좀 작업실로 바꿔보고 싶어서 사무실에 있던 공업용 재봉틀을 방으로 옮겼습니다. <laughs> 근데 아무래도 이게 가정용과는 다르게 공업용이라서 소음이 엄청나요. 그래서 밑에 칠만 원짜리 흡음 매트도 사놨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재봉틀 제품은 브라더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백삼십만 원 정도에 구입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이제 예술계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절대 등받이 있는 의자 허용 못합니다. 왜냐면 계속 집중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등받이 없는 이런 원형 스툴을 하나 놔줬고요. 아, 그리고 꿀템! 제가 자기 전에 항상 침대에 뿌려놓는 건데 피톤치드 스프레이라고 벌레를 쫓아주는 그런 향이라고 해요. 편백나무 향인데 이거 뿌리고 자면 좀 잠이 잘 오고 좀 상쾌하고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디서 샀는지는 기억 안 남. 약간 카카오 선물하기 그런 데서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저 화분은 가짜입니다. 이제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대충 알긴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달력을 붙여놨는데 이 제품도 Ovtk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재봉틀 옆에를 보면 뭐랄까? 이거 이름을 뭐라 하죠? 아무튼 생일 때 받았던 삼 단 메쉬 선반인데 요게 저 빈 공간에 진짜 무슨 사이즈 맞춘 것 마냥 딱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재봉틀 할 때 필요한 것들? 재단 가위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물티슈도 가끔 손 닦을 때 필요하고, 그리고 맨 밑에는 뭐 그냥 눈썹 탈색제나 어디에 둬야 할지 모르겠는 것들을 <laughs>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기묘한 이야기 스팅 반팔 에이치앤엠에서 샀던 건데 그냥 내 스팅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걸어놨어요. 그리고 재봉틀이 있으면 이제 마네킹 바디도 있어야겠죠? 요거는 이제 아빠가 저 사무실 개업했을 때 축하한다고 맞춤 제작해주신 건데 최유정이라고 각인까지 해주셨답니다. 근데 좀 후회 중인 게 유정초이라고 할 걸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재봉틀 반대편은 제가 진짜 편집도 하고 공부도 하고 이제 예전 방에서는 책상이 없었거든요. 이번에는 진짜 좀 열심히 살아보려고 테이블도 놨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그 뭔지 알죠? 그 카페에서 쓰는 투명한 감성의자. 근데 저는 감성 개나저 인간이기 때문에 그냥 치질방석이랑 담요 이렇게 <laughs> 놨고요. 아, 어쩔 수 없어. 오래 앉아있으면 엉덩이가 아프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는 뭐 아이패드, 다음 주가 시험이기 때문에 뭐 전공책, 노트북 이렇게 있고 또 뒤에 fabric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아, 이 빈 공간을 제가 잘 못 참나 봐요. 그리고 뭐 무선 마우스랑 뭐 이런 것들. 저는 호주에서 사왔던 러쉬 약간 뭐랄까? 요즘 한국어가 살짝 부족하거든요. 아무튼 이런 거랑 필통이 있긴 하지만서도 이제 이런 거 뭔지 알죠? 연필꽂이. 사실 이것도 컵인데 뭐 코플라고 휴지도 갖다 놨고 여기 뭐 다이어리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약간 제가 요즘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 이런 일회용 수면 안대도 여기 갖다 놨고요. 그리고 이제 책상 밑에 보면 제 보물단지들 약간 간식들이 모여있는데 오설티 그린티 랑드샤 이거 진짜 맛있고 진짜 아껴 먹는 오쏘몰 너무 비싸서 여기 이렇게 숨겨놨어요. 그리고 제 방은 진짜 수납 공간이 필수기 때문에 이런 또 삼 단 서랍장을 놨는데 맨 밑에 칸에는 어릴 때부터 친구들이 써준 편지랑 구독자분들이 주신 편지들이 다 여기 모여있고요. 두 번째 칸은 다이어트 간식들. <laughs> 그리고 첫 번째 칸은 뭐 열지 말아야겠다. 뭐가 자꾸 떨어지네요. 아무튼 뭐 잡다한 것들 사실 여기 정리를 못했어요. 아무튼 이 정도면 됐겠다. 그리고 이제 제 방에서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여기는 약간 이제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laughs> 공간인데 한동안 유행했던 투명 삼 단 모듈을 놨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투명 모듈을 쓰는 이유는 빈 공간, 살짝 그 미니멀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쓰는 건데 저는 이제 미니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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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빼곡하게 채워놨는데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요거는 오늘의 집에서 샀던 커다란 액자. 약간 제 방을 보면 요런 자연풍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도 이렇게 잘 어울리게 자연풍의 액자를 뒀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 새로운 취미가 생겼는데 재작년에 요 엘피 플레이어를 선물 받고 나서부터 요 엘피 모으는 거에 맛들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검정치마의 틴베이비 엘피랑 제 사랑 백예린 씨의 밴드인 더 발런티어스의 요 엘피도 같이 구입을 했고요. 사실 둘 다 정가에 산 건 아니고 번개장터에서 조금 돈 더 주고 샀어요. 몇 달 뒤면 이제 검정치마 Thirsty 엘피도 들어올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laughs> 제가 검정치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겠죠? 사실 씨디 플레이어는 없어서 그냥 이렇게 뒀어요. 그리고 제가 집게핀을 진짜 많이 쓰는 편이라 이렇게 옆에 그냥 달아놨어요. 안 잃어버리려고. 그리고 이제 이 층에는 향수랑 책들이 있는데요. 제가 또 이제 새로운 취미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야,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었어가지고 야외에서 하는 취미 활동이 싫어졌달까? 그래서 그냥 집에서 가만히 누워서 음악 듣거나 약간 책 읽는 그런 취미를 이제 새롭게 갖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독서하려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막 책도 엄청 사주기도 하고 제가 구입한 책들도 많은데 이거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제가 제주도에서 사왔던 책인데 헤르만 헤세의 밤의 사색이라는 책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INSTAGRAM 스토리에서도 추천을 했었는데 인생이 진짜 진짜 힘들 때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요 향수존. 아 이제 향수를 좀 그만 사야 될 것 같아요. 끝까지 다 써본 향수가 하나도 없어. 이제 그나마 좀 자주 쓰고 많이 썼던 향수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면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솝의 테시시인데 호주에서 사왔던 거거든요. 살짝 우디하면서도 살짝의 플로럴이 가미된? 근데 우디가 조금 더 세긴 한데 풀 냄새나고 나무 냄새나고 자연 냄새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꽃향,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라는 향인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근데 살짝 저랑 이미지가 안 맞긴 한데 그냥 뿌리는 중. 그리고 마르지엘라의 요 레이지 선데이 모닝, 주말 아침에 뿌리기 좋은 향. 논픽션의 폴겟미낫, 이것도 자연향이에요. 이것도 살짝 우디한 향인데 이거는 플로럴한 느낌은 없고 약간 태시시랑 비슷하면서도 살짝 다른 향? 또 추천을 하자면 저 뒤에 러쉬 로즈잼 저거 좋고요. 제가 러쉬 향수가 되게 많아요. 러쉬의 요 카마. 제가 향수를 이만큼이나 썼다는 건 진짜 진짜 좋다는 향이거든요. 다들 손민수 하세요. 약간 풍선껌 향이 나기도 하고 여름에 뿌리면 그대로 또 분위기가 되게 밝은 느낌이 나고 겨울에 뿌리면 또 그거대로 또 포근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삼 층! 삼 층에는 제가 자주 쓰는 화장품들 모아놓은 요 화장품 파우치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키티버니포니의 제품이고요. 제가 <laughs> 좋아하는 폼폼푸린 이거 또 선물 받은 지 꽤 됐는데 방에 둘 곳이 없어서 못 맞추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거는 머리끈이랑 뭐 액세서리들. 사실 액세서리랑 옷은 저 커튼 너머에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저기는 진짜 금기 영역이라서 제 유튜브에서 한 번도 보여드린 적이 없는 공간이에요. 근데 아마 저기는 평생 안 보여드릴 것 같고 뭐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철제 서랍장. 이 안에 뭐가 들었냐면 제가 아무래도 뷰티 컨텐츠도 하잖아요. 브랜드에서 되게 제품들을 많이 보내주시는 편인데 이걸 어떻게 수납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좀 깔끔하게 바로바로 찾을 수 있게 이케아의 철제 서랍장을 구입을 해서 항목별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훨씬 찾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소심하게 좀 찌질이 같지만 그냥 인테리어 중 하나예요. 귀엽잖아요. 그리고 뭐 이거는 템버린즈 갔다가 그냥 주섬주섬 해온 건데 뭐 제 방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뒀고, 이거는 생일 때 받았던 대형 가습기. 좀 침대랑 가깝게 놓고 싶어서 이 캐비넷 위에 올려놨어요. 그리고 제 방에 달려있는 이 커튼 정보 되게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이게 커튼 용도로 나온 게 아니라 패브릭 포스터거든요. 근데 엄청 큰 사이즈라서 제가 다이소에서 이렇게 커튼 봉을 사다가 이렇게 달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 층 제 침실을 공개를 할 건데요. 일단 슬리퍼를 벗고 올라가야 돼요. 근데 제 슬리퍼 귀엽죠? 이 층 계단으로 올라가면 침대 정보 많이 물어봐 주실 것 같은데 에보니아에서 내돈내산. 침구도 약간 초록초록하고 자연에 잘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예쁜 이불 사봤어요. 제가 되게 잠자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기 보면은 베개가 세 개나 있어요. 메인 베개는 저 가운데 있는 저 숯 베개고, 그리고 제 침대에는 인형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자주 껴안고 자거나 제가 좋아하는 인형들은 이렇게 바로 옆에 놨어요. 이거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젤리캣 인형인데 완전 애착 인형. 근데 이거 완전 비싸거든요. 이제 이 층 침대 쓰면 머리 안 부딪히냐 뭐 이런 질문들 많이 해주시는데 허리를 엄청 편하게 필 수 있을 정도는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엄청 굽히지도 않은? 가장 단점이 저는 이제 키가 작기 때문에 이 층에서 앉아있거나 뭘 하는 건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일단 눈뽕이 너무 심해요. 불이 바로 위에 있어서. 근데 또 이제 이 불빛이 다 여기 침대로만 가가지고 밑에는 또 엄청 어둡거든요. 그래서 저는 작업을 자주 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스탠드 조명도 하나 설치해놨습니다. 그러면 일 층이 조금 그나마 밝아지거든요. 아무튼 좁은 방이지만 좋습니다. 방 꾸미기 만족도 최상입니다. 이게 벙커 침대를 쓰면 여름에는 무지무지 덥고 겨울에는 무지무지 춥대요. 근데 아직 저는 겨울이랑 여름을 겪어보지 못해서 지금 계절은 봄이잖아요. 그래서 아직 잘 모르겠지만 내가 선택했으니까 견뎌야지. 저랑 약간 키가 비슷하시고 방 크기가 이렇게 좁아가지고 불편하신 분들은 이 층 벙커 침대 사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별로 그렇게 막 삐걱삐걱하지도 않아요. 제가 전에도 철제 침대를 썼었어서 그런가 이 이 층 침대의 불편함을 잘 못 느끼겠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룸 투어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